네 한계는 네가 정하는 거야. 포기하지 않으면 뭐든 할 수 있어 라는 말들이 넘쳐나죠. 이런 메시지는 겉보기에 멋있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우리를 더 불안하게 만듭니다. 무한한 가능성 앞에서 끊임없이 비교하고 자신의 부족함을 숨기고 결국 스스로를 소모하게 만들죠. 하지만 자신의 한계를 제대로 아는 사람은 다릅니다. 그들은 무한 경쟁의 무게에 짓눌리지 않고 자신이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분명히 구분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과감하게 도전하고 더 담대하게 실패를 받아들입니다. 그들에게 한계는 굴레가 아니라 나침반이 되니까요. 스피노자는 인간의 본질을 자연의 일부로 봤습니다. 우리 역시 나무나 강, 바람처럼 자연의 법칙 안에 존재하는 하나의 존재라는 것이죠. 문제는 우리가 이 단순한 진리를 잊고 마치 세상을 완전히 통제할 수 있는 존재라고 착각하는 데서 시작됩니다. 스피노자는 자유를 필연을 인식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필연이란 변하지 않는 자연의 법칙, 즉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것들을 말하죠. 그 필연을 부정하고 거슬러 올라가려 할수록 우리는 더 큰 고통에 빠집니다. 반대로 필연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찾는 순간 우리는 진정한 평화와 당당함을 얻게 됩니다.